생각이 드는데 문제는 그러니까 제드가 만약에 미드에 선다면 플레임 아직도 쓸 수 있는 카드가 많이 남아있다라는 게 문제예요. 쉔, 앨리스, 제이스, 케넨, 다이애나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카직스도 없는데도 불구하고 과연 어떠한 카드를 꺼내 들을지.
네.
네.
어쨌든 앨리스가 top도 좋지만 정글로 진짜 많이 활용된다는 거 봤을 때 이거 쉔top의 앨리스 정글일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 그러면 오!
야, 네.
아칼리! 아칼리!
야, 이거는 블레이즈가 오늘
우와, 예, 이거는 진짜 우와 소리가 나오죠? 아칼리는요, 예.
네.
너프를 수차례 당했습니다, 최근에. 스킬 연계가 아칼리와 같이 있었을 때 굉장히 멋져 보이네요, 예.
아, 진짜.
한 번 더, 한 번 더 있어요.
긁어서,
한 번 더.
아, 이거.
우와!
이야. 아, 끝나갑니다, 배재한.
이거 살아나갔으면.
우와, 그 타이밍에 그림자의 정수 보너스 효과를, 그러니까, 예, 추가적으로 얻는 정수 효과를 보고 빠져나갈 뻔한 이 플레임의 컨트롤이 진짜
네.
어쨌든 블레이즈는 지금 싸우고 싶어 합니다.
호구예요, 호구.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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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워.
제드도 그렇고 아칼리도 그렇고.
아우, 이거 허무하게 밀리는데요.
자, 아칼리 한번 끌어주기.
그런데 일단 중앙을 잡았습니다만,
우와!
정말.
야, 이걸.
아.
이거는 손해가 아니에요.
예.
네.
bottom 타고 밀었으니까요.
예, 전혀 아니에요, 전혀. 자신 충분히 제압할, 예, 이게 그나,
아, 여기 또 몰려드네요.
박자가 안 맞았어요. 이거 셰인이 오기는 왔는데 싸울 필요 없고 싸움을 주도가 하나를 예, 셰인이 끊었습니다.
잘렸죠. 아, 먼저 순호 잡혔고요.
안 좋아요.
그러나
자, 뒤쪽으로 나눠갖고 있습니다만 한 명
이것도 두 명 죽었거든요.
결국 이득은
먼저 또 끊깁니다.
두 명 죽었거든요.
블레이즈가 보는 상황이죠.
아, CJ 블레이즈 뒤쪽으로 완전히 빠져나갔고요.
자,
아칼리
에이지 한까지.
아칼리 정수 다 쓰지 않았나요?
아, 일단 뒤쪽으로, 끝내 추격합니다.
와,
잭선장.
백선장 한번 죽기는 죽었는데
네.
이거는 최악의 한타였죠.
네, 앞전면을 통해서 잡아냈고요.
예.
잭선장.
핑크 와드 두 개는 진짜 아칼리를 의식하는 거였는데 그것도 되게 꼬였고요.
이거는 그냥 꽃송입니다. 아칼리를 위한.
그렇습니다.
<laughs>
오늘 뭐 레이디데이를 아칼리가 맞이했네요. 네.
2대0 상황에 지금 3경기도 지금 30분 전에 11,000골드 차이 나고요.
아, 또 물었나요?
생존궁 나갔어요. 생존궁.
자, 제드가 어쨌든 없으니까 여기서는 반드시 T1 1팀이 다 싹쓸이를 해줘야 됩니다.
네, 골밑에 잡았고.
다 잡아줘야 돼.
그리고 도착.
조냐 브레이스.
조냐가 무너졌고.
뭐냐.
자, 다시 한번 추격.
아, 파고들고요.
바루스 살아요. 살았어요.
한타 있어요.
살았어요.
있어요.
아, 근데 거리가
있어요.
아,
충분히 잡아요.
이거 제드가 없는 싸움이라서 빨리 그 마무리를 해야 돼요. 전투 마무리를 해야지.
자, 못 잡나요?
제드가 오면 앰비션이 와요.
제드 와요.
아래쪽 순호 대기. 여기서 플레이 박살.
빨리 마무리가 돼야 됩니다. 이거 앰비션 오면 다시 싸워요. 블레이즈.
네. 바로 버프 달릴 때 왜 안 싸웁니까?
그냥 다가오죠, 이렇게.
네. 자, 링크.
자, 궁시 들어갔어요.
아, 떴어요.
또 잡힙니다. 양쪽으로 뿔뿔이 헤어져서 빠져나옵니다만, 아,
CJ 블레이즈 압도적인 힘을 보여주네요.
플레이 빠져나간 래퍼도 다리 묶기.
와.
여기 안 주면 리신이 타고 들어와서 전멸 용의 분노로 initiate 갈 수도 있어요. 자,
자, 끊어줄 수 있다면 가위질을 잘해야 되는데요.
압박인데요.
네.
일단은 플레임을 잡아줄 수 있나요?
자, 소스 다 뺐어요. 좋았어요.
뺐어요, 뺐어요. 잡아야 돼요.
좋았어요.
이거 끊어줘야 됩니다.
좋았지만 이 싸움 자신 있어요.
아, 이렇게 빠져나갈.
아, 정말.
아, 이거는 뭐,
미드 타워 깨졌어요. 미드 타워 깨졌습니다. 미드 타워 깨졌.
이거는 수호천사를 뺀 것이 아니라 수호천사를 선물 준 것 같은 상황입니다.
네. 뭐 직전입니다.
지금 타워가 또 깨져서 변수 하나가 사라졌어요.
그만큼 여기 압박, 네.
진짜 여차하면 타워 끼고 뭐 피드 궁 5명한테 다 잘 들어가서 싸워야 되는데 위에 타워가 없어서 그 변수 하나가 지금 제거가 됐습니다.
네.
아, 여기서도 플레임
아, 전장해집니다. 플레임.
어디선가 구고가 들려왔습니다. 또다시 압박을 느낄 수밖에 없고요. 싸움을 걸어봐도 양쪽으로 나눠봐도 어디로 막 들어놔도 1대1로 붙는 건 말도 안 되고요.
아, 잘 끊어요.
아, 또 죽여.
암살자 둘은 신났어요.
피들 궁 있으면
암살자 둘이 학살입니다.
나머지 다 정리합니다. 또 정리합니다.
다 죽어요.
또 정리합니다.
블레이즈 이거 4강에 올라가겠는데요.
다 정리하고 있습니다. 아, 4명까지 카직스만 남겨놓고 4명을 제압합니다.
네, 이건 썰을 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상황인데, 네, 뭐 앨리스가 시간이 그렇게 많이 요구되는 상황은 아니라 대단하네요, 블레이즈.
네. 네.
4강 진출!
아, 3대0입니다. 3대0. 4강 진출 CJ 블레이즈.
와, 진짜.
엄청난.